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십육 년식 제네시스 DH 인기 많은 흰색 모델입니다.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이 차는 AWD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앞 타이어부터 타이어 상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뒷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휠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고요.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트렁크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 깨끗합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도 뒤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의 현재 키로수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그리고 스타트 버튼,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프로토 에어컨, 충전 포트, 그리고 drive mode selector랑 auto hold, 열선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도 들어있고요. 가죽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깨끗한 가죽 상태고요. 뒷좌석 바로 보여드리면서 이 차를 왜 추천드렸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비교적 양호한 상태입니다. 어, 다른 차들에 비해서 엄청 깨끗하진 않습니다. 다만 상대적인 거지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통풍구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인포테인먼트 설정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를 추천드린 이유는 이 차는 모던의 사륜 모델입니다. 어떻게 보면 평범한 옵션에 사륜이 추가되어 있는 모습이, 어, 모델이지만 이 차는 흰색, 가장 인기 좋은, 없어서 못 팔고 있습니다. 현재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된 차량으로 젊은 분들부터 나이 있으신 분들까지 두루 인기가 많은 어, 색상 조합이고요. 옵션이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차값이 저렴한 부분도 있습니다. 검정색 대비 약간 금액은 더 높은 건 사실이지만 워낙 흰색의 파썬 조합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마도 이천만 원 이하 디에이치 찾으시는 분께는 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 아마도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델 어, 많이 영상 올리고 있는데요. 현재 그만큼 상담, 상담도 많고 어, 찾으시는 분도 많고 인기도 많은 차량입니다. 최근에도 계속 판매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 차를 오늘 추천드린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무사고라는 점과 흰색의 파썬 조합이라는 거, 이것만으로도 이 차는 분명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더 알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저희 모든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